안녕하세요. 베스트인컴 대표 남석관입니다. 일단 이제 그 바닥인지 아닌지는 알 수 있는 그 방법이 거의 없다시피 하거든요. 지나고 나서 보니까는 아, 이게 그때가 바닥이었구나 이렇게 얘기만 하는 거지. 저 역시 이제 지난해 기준으로 해서는 한 2700이면 이제 바닥으로 봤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해 고점이 이제 코스피 기준으로 3300포인트였으니까 2700이면 많이 떨어진 거잖아요. 600포인트. 그런데 미국 주가가 견조했다가 미국 주가가 재차 떨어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우리나라도 바닥이 그게 무너져 버린 거죠. 그러더니만 이제 2600은 안 깨지겠다 싶어가지고 거기는 요번에 진짜 바닥인 줄 알았어요. 저도. 그래서 그 이제 바닥이라는 게 전에 몇 년 전 고점이 코스피가 2600이었거든요. 그러니까는 거기에서 2000까지 떨어졌다가 2600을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재작년에 이제 돌파가 되면서 우리가 3300이 됐던 거예요. 그러면 전 고점 있잖아요. 그게 보통 바닥이거든요. 그래서 2600을 강력한 바닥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2600까지 두 차례 왔었거든요. 그러다가 다시 2750까지 올라가고, 그래서 이제 2600은 진짜 바닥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미국의 나스닥하고 S&P 500이 무너지면서 아주 여지없이 그게 2600이 깨졌었죠. 그래서 코스피가 2545포인트대까지 떨어졌었는데 그거는 진짜 바닥인 것 같아요. 주식이 올라갈 때도 overshooting을 하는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 재작년에 유동성이 원체 뭐 돈을 전 세계적으로 많이 풀다 보니까 그 유동성으로 인해서 overshooting, 기업의 실적하고는 관계없이, 그러니까 실적하고 관계없이 overshooting을 하다 보니까 버블이 끼는 거죠. 그 본 실력보다는 주식 가격이, 본 실력이라는 게 이제 우리가 영업이익을 말하는 건데, 그거보다 오버가 돼서 많이 올라가니까는 이제 돈줄을 줄이겠다 그러니까 정신들을 다 차린 거예요, 투자자들이. 그러다 보면 떨어질 때는 이제 undershooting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공포에 의해서 과매도가 나온 게 아닌가 싶은데, 기술적으로 봐도 여기에서 사기가 불안하다. 그게 지금 나스닥 그래프가 그래요. 지금도 11,000포인트대까지 떨어졌는데, 그래서 보통은 이제 거기서 강한 대반등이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그런 그 지표들을 이렇게 보면 그 삼성전자 있잖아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가 이제 그래프가 그래도 그 바닥을 다진 것 같다라는 느낌을 주는 그래프예요. 65,000원에서 쌍 65,000원 밑에 두 번 떨어졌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강한 대반등이 일어나면서 68,000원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 기술적으로 이제 5일선을 이렇게 올라탄다고요. 그렇다고 해서 쭉 올라가지는 못하고 위에서 역배열로 이제 기술적으로 내려오는 것들이 있으니까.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미국도 지금 이제 대반등이 일어나서 11,000포인트가 아주 바닥이라는 거를 확인을 시켜줘야지 투자자들한테. 그러면 이제 조금 강한 매수세가 들어올 수가 있죠. 그래서 12,000포인트 갔다가 11,000포인트, 1,500포인트 여기에서 조금 지지는 역할을 이렇게 하다 보면 내려오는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모아지거든요. 그게 이제 기술적으로 바닥 다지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코스피는 기준으로 보면 2600 밑에가 바닥이 아닌가 이제 그렇게 해서 지금 바닥 다지기 과정인 거고, 연초 2970포인트였었는데 2900포인트는 훌쩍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3000포인트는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그 손절할 지금 갖고 계신 분들은 손해가 많이 있더라도 그냥 지키고 지나가도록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죠. 제가 보기에 그래도 4분기 정도 되면 연초 고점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다 노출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미국에서 빅스텝의 금융 이제 금리 인상하는 문제하고, 어쨌든 우크라이나 사태만 그 진정이 된다든가 그 전쟁이 종료가 된다든가 휴전으로 들어가면 조금 완화되지 않을까. 다시 말해서 거기에서 어떤 반등의 터닝 포인트를 찾고, 지금 계속해서 급격한 금리 인상, 스태그플레이션 이제 이게 말이 돌면서 내년에는 경기 침체가 온다라는 그 위기감 때문에 주식이 또 undershooting을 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시간이 지나 봐야죠. 예를 들어 가지고 2분기 실적, 3분기 실적 이렇게 발표가 되면서 만약에 아, 이게 견딜만 하구나, 금리 인상을 이렇게 미국에서 0.5포인트씩 이렇게 하더라도 경기가 급격하게 침체되지가 않고 연착륙하는 기미가 보인다 그러면 주가는 급반등이 일어날 가능성도 있는 거죠. 그래서 웬만큼 떨어질 거는 제가 보기에 다 떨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기업 실적하고 연준에서 이제 그 5월 달에 일단은 그 0.5%포인트 이제 상승을, 그 금리 인상을 했잖아요. 6월 달에도 이제 그렇게 할 거란 말이에요. 그걸 계속해서 고지를 하고 있으니까. 이 보통 과거에 2000년 이후에 금리 인상의 시기에서 금리 인상을 두 번 한, 두 차례 이후에는 별로 시장에 영향을 안 미치거든요. 그러니까 요번에 만약에 0.5포인트를 하게 되면은 0.25하고 0.5, 0.5 두 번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세 번째 할 때는 별 영, 덜 이제 그 데미지가 다 이제 충격이 다 된 거죠, 이제. 그래서 그거 하나 하고 아무튼 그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 그거만 된다면 어쩌면 조금 센 반등이 올 수도 있어요. 미국의 나스닥 같은 경우가 16,000포인트였잖아요. 그런데 이게 11,000포인트면 5,000포인트가 떨어진 거거든요. 그러면 과거에 미국에서 나스닥이 40% 이상 떨어진 게 몇 차례 있었죠. 1989년도 블랙 먼데이하고 2008년도 미국 금융위기 때하고 요번에 코로나 팬데믹일 때도 40% 정도 넘게 떨어졌는데 요번하고 지난번하고 틀린 차이점은 뭐냐면 과거에 2008년도 미국 금융위기 때라든가 그 코로나 팬데믹일 때는 예측 불가능한 돌발 악재였다고. 그러니까 경기가 그때 2008년도 미국 금융위기 때도 역사상 이거를 이런 일이 없기 때문에 앞이 안 보인다 그랬거든요. 이건 회복 불가능하고 이제 그렇게 생각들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게 엄청 큰 위기. 요번에 코로나 팬데믹도 아무튼 제가 태어나서는 처음 겪어보는 <laughs> 거였으니까는 그런 위기, 이게 앞이 안 보이는 위기였을 때 그렇게 떨어졌던 거고, 요번에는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으로 인한 그 경기 침체를 예상을 한 건데, 과거에 초고속, 아주 높은 인플레이션이 있었던 적이 있죠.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이제 이거는 예견 가능한 거 아니에요. 단지 예견 가능한 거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그 정도까지 떨어지는 거는 이제 너무 과한 거고, 단지 지금도 충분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남유럽 재정위기라고 그래서 막 떠들었잖아요. 근데 어느덧 그냥 슬금슬금 이렇게 하면서 그 나라들이 다 극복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남유럽에 있는 나라들이 그때는 이제 미국 금융위기 이후에 얼마 안 돼서 이제 그런 일이 벌어져 가지고 겁을 많이 먹은 거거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1997년도 IMF가 겪었잖아요. 2001년도에 이제 98년도, 99년도 하면서 IMF를 극복을 했어요. 그렇지만 그 잔상이나 뭐 이제 어려움은 지속이 되는데 그 당시에 카드 대란이라는 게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제2의 IMF가 오는 게 아닌가 그래가지고 엄청 그 국민들 모두가 정부에서도 되게 겁을 먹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요번 같은 경우도 과거에 이랬던 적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얼마 전, 지난주에 파키스탄이 이제 디폴트 선언을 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과거에 미국에서 급격하게 금리 인상을 하다 보니까 남미나 이렇게 그런 나라들이 이제 경제 위기를 겪었었고, 그게 아시아로 이제 파급이 돼가지고 그 동남아시아 쪽에서 이제 그 디폴트 IMF 위기를 겪으면서 우리나라가 직격탄을 맞았단 말이에요. 근데 요번에는 어쨌든 그 경기 그 디플레이션 상태, 스태그플레이션 상태에서 그게 이렇게 지속이 되다 보면 경기 침체가 올 수밖에 없다라는 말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그게 상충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게 전쟁만 끝나고 그러면 그 곡물가가 뭐 하루아침에 뚝 떨어지고 인플레이션이 급격하게 완화되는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도 이제 우리가 유류값 같은 경우요. 그거는 솔직히 그 오페크 회원국들이 자기 욕심만 안 버리면 아니 금방 해결이 될 문제 아니에요. 그 증산해버리면은 일부러 이제 얘네들이 돈 벌려고 그 증산을 안 하는 거죠. 그냥 요 기회를 해가지고 우크라이나 러시아가 전쟁 벌인 거를 기회로 해서 자기네들 돈 벌어 먹자. 그 이기주의가 발동이 된 거죠. 그러니까는 미국 같은 데도 그 비축유나 뭐 이런 거 풀어봐요. 그러면 금방 떨어지지. 근데 이참에 그러고서 이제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물러서기가 어렵고 그러니까는 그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재래식 무기 계속해서 지원을 해주면서 그러니까 전쟁이 장기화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언제든지 해소될 수 있는, 물론 식량 같은 거는 올해 그 4대 곡창지대, 전 세계의 4대 곡창지대가 다 불황이고 그 제대로 생산이 잘 안 되는 자연적인 그 재해도 있고 뭐 이래서 그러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올해 내내 고물가가 유지되지 않느냐 이제 그런 우려가 있긴 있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이제 앞서서 걱정들 하는 거죠. 그게 시장에 지금 반영돼서 주가로 나타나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2년 뒤에 경기 침체가 오면 그때는 또 그때 해결을 하겠죠. 그러니까 미 연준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때는 이제 또 다시 또 돈을 조금씩 푼다든가 금리를 낮춘다든가 하면서 오히려 그거는 방어하기가 쉽죠. 그러니까 어떤 연준에서의 그 액션, 중앙은행, 우리나라도 중앙은행에서의 액션이라는 것은 사태가 벌어진 다음에 그때 봐서 이제 제처를 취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일어나지 않은 거를 그렇게 되면 내후년에는 경기 침체 내년부터 온다라고 말들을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하면은 안 와요. 보통. <laughs> 보통. 그래서 그 기다리고 있는 악재는 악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노출된 악재들은. 그러니까 이제 크게 그런 건 안 올 것 같아요. 경기가 활성화되는 시기 아니에요. 지금 공급 문제 때문에 난리가 나서 그런 거지만 이 경우는 경기 침체가 오기가 원래는 어렵죠. 사람들이 활동을 하는데. 이거 억눌렸던 게, 요즘에 식당 가봐요. 그러면 웬만하면 저희 동네에는 다 대기해야죠. 어제 같은 경우도 멀리까지 가서 저녁 먹고 막 그런 정도로. 그래서 지금 그 공급 문제 때문에 그런 거고, 그 원자재 가격이 너무 급등을 해서 그런 거고, 이제 그런 여러 요인이 있는데 사람들이 활동하고자 하는 그 욕구는 되게 세잖아요. 그러니까는 이럴 때는 경기 침체가 온다는 게 안 맞죠. 원래 버블일 때가 오는데 요번엔 유동성 버블로 인해 가지고서 그런 거였고, 과거 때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요번에도 여실히 주가가 이제 어느 쪽에서 회복이 빠르고 올라가냐 하면 지금 돈을 벌고 있고 이제 앞으로도 돈을 많이 버는 기업들, 다시 말해서 돈을 잘 버는 기업들 주가가 제일 빨리 회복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자동차나 또는 이제 무조건 2차 전지죠. 2차 전지. 지금도 돈을 잘 벌고 있고 앞으로도 전기차 시대가 완전히 이제 이 시장을 다 엎기 때문에, 그러니까 2차 전지 같은 경우는 우리가 또 우리 시장, 우리나라 큰 기업들, 대기업들이 그 세계적으로 이제 시장 점유율이 높다 보니까는 그런 경우는 지금 많이 떨어져 있을 때 요번에도 비교적 세게 세게 이렇게 이제 올라오는 과정이 있는 거죠. 괜찮죠. 지금 그러니까는 떨어질 때 다 같이 떨어졌는데, 그러니까는 올라갈 때도 이제 그게 반등하고서 올라갈 때 제일 빨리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벌써 지난 주 금요일 날 같은 경우에 엔솔이나 LG 엔솔이나 LG화학 같은 경우 LG화학이 8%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는 그러다 보니까 지수가 상당히 큰 폭으로 올라갔죠. 그래서 쉬면서 그것도 아주 뭐 급속하게 이렇게는 못 가고 쉬면서 이렇게 이제 한번 올라갔다가 시장 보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주들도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삼성전자하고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 그런 경우도 상당히 좀 괜찮을 것 같고, 어쨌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삼성전자가 살아나야지 주가가 회복되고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18%, 19%, 코스피에서 20% 이 정도 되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전반적으로 살아나다 보면 또 그리고 그 2차 전지 이제 대장주들, 급들, 엔솔이나 LG 엔솔이나 LG화학, 또 삼성바이오, 저기 삼성 SDI 같은 경우가 이렇게 살아나야지 전체적으로 이제 기저효과라 그러죠. 그 밑에 있는 그 스몰 캡의 2차 전지 관련 주식이나 또는 반도체 장비 쪽에 소부장이라고 하는 주식들도 같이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반도체는 지난번에 안타까웠던 게 그거예요. SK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나 실적이 좋은데 주식이 떨어질 때는 이건 뭐 방법이 없죠. 뭐 실적이 좋은데 그러니까 더 이상 분석이고 뭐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실적이 좋은데 주가가 떨어지는데, 그러니까 결국에 반도체는 산업, 지금 산업에는 아주 필수 불가결한 그 산업의 쌀이란 말이에요. 그 과거에 이제 철이 그 역할을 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그 기복은 있겠죠. 이렇게 리듬을 타고 디램 가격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그렇지만은 지속적으로 이렇게 이제 쓰이다 보니까는 또 떨어질 때는 또 우려 섞인 것도 많이 있죠. 그러니까는 파운더리 쪽은 약하다 보니까는 거기에서는 대만의 그 TSMC하고 더 격차가 벌어지는 게 아니냐. 그렇지만은 요번에도 그 새로운 거를 이렇게 이제 보여주는 것처럼 삼성전자를 믿어봐야죠. 그러다 보면 그게 삼성전자 문제만 아니고 미국의 그 우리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에 포함되어 있는 그 주식들, 엔비디아라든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요번에 많이 떨어졌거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거기도 95불 갔던 게 70불 밑에까지 떨어졌으니까는 68불까지 떨어졌으니까 거기도 20% 이상 떨어졌어요. 25% 정도. 그러니까 우리나라 삼성전자 떨어진 거하고 거의 비슷하게 떨어지지 않았나 싶어요. 제가 살펴볼 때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하고 가장 밀접하게 삼성전자가 움직이거든요. 엔비디아는 이제 그거 말고도 다른 쪽에 메타버스 관련해서 그 칩도 뭐 하고 이래서 그거는 어떻게 보면 덜 떨어지는 그런 맛이 있는데, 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하고 삼성전자하고 제가 같이 이렇게 비교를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보면 그만큼 떨어진 것만큼 떨어져서 전 세계적으로 이제 반도체주들이 다시 한번 올라가면 그 우리나라 그 반도체주들도, 그런데 이제 소부장이라고 하는 작은 것들은 요번에 실적이 좋으니까는 되게 견조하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후성이라든가 뭐 여러 종목들은 상당히 어쨌든 실적이 되게 좋아요. 그런 주식들은 소부장에 속하는 스몰 캡들은 반도체. 그래서 그쪽은 떨어지면은 적극적으로 매수해도 되지 않을까. 2차 전지하고 반도체 장비 쪽 같은 경우는. 근데 추가로는 많이 안 떨어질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요번에 기아차 같은 경우가 상당히 많이 올라갔거든요. 실적이 많이 좋아졌는데 거기에서 이 전기차, 기아차 자동차에서 만들어내는 전기차에서 실적이 좋게 나오는 거예요. 미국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포드나 이런 데서 전기차를 생산해내는데, 그러니까 이제 지난번에 재래식 내연기관 자동차 회사들 그런 데서 다 전기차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생 전기차 업체, 미국의 테슬라 같은 데 말고 루시드나 리비안 같은 경우도 얘기 안 할 수가 없는 게, 지난해 이제 80불 상장됐을 때 85불인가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150불까지 올라갔거든요. 요번에 30불대까지 떨어졌어요. 그냥 아주 폭락을 했는데 그 경우는 거품이 껴 있어서 올라간 거죠. 거품이. 그러니까 실적도 뭐 시원찮고 그러는데 만들어낸 차도 별로 없고 그러는데, 그래서 그거는 이제 오버해서 올라간 거고, 지금 말씀드린 그 자동차라는 것들은 미국 저기 벤츠나 뭐 이런 데서도 전부 다 전기차를 만들어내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 거기 그 회사들은 그 미국의 포드나 뭐 우리나라 기아차 같은 데는 일단은 플랫폼이 딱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전기차 만들기가 오히려 더 쉽죠. 그냥 이 배터리만 얹으면 되는 거니까는. 그래서 전기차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배터리가 50% 이상 되다 보니까 그쪽들이 그 기존의 자동차 업체들이 변신을 하는 거죠. 이게 변신을 하는데 더 빨리, 더 효율적으로, 그러니까는 자기네 그 실적에 아주 긍정적으로 이게 시장, 기존 또 이렇게 갖고 있는 이제 시장의 지배력이 있다 보니까는 급속도로 이렇게 요번에 출시됐던 그 이제 아이오닉인가 그것도 엄청 많이 우리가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기존 플랫폼에다가 전기차만 입히는 거니까는 시장을 이렇게 차지하는 비중이 그 기존 차량들이 더 빨리 이렇게 이제 시장을 잠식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거든요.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현금을 갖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일정 부분 들어갈 만하죠. 그러니까 좀 보다 더 안전하게 하려고 그러면 한 10%, 20% 정도 자기가 투자하려고 하는 것 중에서 10%, 20% 정도는 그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2차 전지 대장주나 아니면 이제 반도체 장비 쪽에 그래도 사이즈가 큰 우량한 기업들 우리가 잘 알잖아요. 그렇게 많이 올라가는, 지금 이제 올라가는 그 시동 걸고 있는 것들, 거기에서 10%, 20% 이렇게 사놓고서 움직임을 이렇게 보는 거죠, 이제. 그러면 지난번 저점을 안 깨고 그러면 이제 거기가 저점인 거예요, 당분간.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예를 들어서 65,000원을 지금 두 번 다졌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66,000원, 6만 이 정도면 사볼만 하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이제. 그래서 거의 제가 보기에는 전저점을 깨지 않고 여기에서 이제 바닥 다지기를 하면서 유턴하지 않을까 싶은 거고, LG 엔솔이라든가 뭐 이런 경우는 40만 원 기준으로 해서 35만 원까지 떨어졌지만은 40만 원 정도면 이제 LG엔솔 같은 경우는 바닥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40만 원 조금 넘어서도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그 SK이노텍 같은 경우, LG이노텍 같은 경우, LG이노텍도 지난번에 40만 원 넘었었잖아요. 그런데 요번에 33만 원 하다가 지금 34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는 그 정도도 이제 바닥권이니까는, 그러니까 전에 많이 올라갔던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그때 왜 올라갔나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LG이노텍 같은 경우는 그 애플카 그거 관련해서 LG가 전장산업에 이제 자동차 전장산업에 뛰어든다 그랬을 때 가장 수혜를 많이 받는 업종 그 기업이라 그래가지고 40만 원까지 갔는데, 보면 30만 원이면 바닥이에요. 33만 원 정도. 근데 너무 싸게 살려면 어려우니까는 요 정도쯤에서도 조금 갖고 있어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어쨌든 지금 이슈가 있는 것보다는 돈을 벌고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돈을 벌 기업들, 이런 쪽은 조심스럽지만 그래도 지금은 한 10%, 20% 정도는 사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거고, 나중에 이제 턴하는 게 이렇게 이제 보일 때 조금씩 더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